안녕하세요. 비온 뒤에 이렇게 고추밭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고추 따려고 했는데 뭐 그렇게 많지도 않고 다음 주에 몰아서 고추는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, 야, 이 위에 것도 이렇게 크네요. 근데 이게 쭉 둘러보니까 담배나방 피해하고 탄저병도 제법 있네요. 그 발생했는 구간에는 좀 우거진데, 예, 잎이 우거진 데는 보니까 한 열댓 개 정도 탄저병이 와 있네요. 그거 따서 버렸고요. 이렇게 쭉 둘러보고 있는데, 야, 이게 너무 우거진 데는 아무래도 좀 방제가 취약하다 보니까 약이 잘 안 들어가네요. 이것도 다 이렇게 다 물렀네. 이거. 야, 이거 익히려면은 이제 9월 말쯤 이제 다 돼가니까 비료도 이제 차츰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오늘 제가 관주 비료 녹여서 밭에 오자마자 줬습니다. 일단 복합 비료인데 이제 가리 성분이 높은 거 그거 줬고요. 물도 이제 이번 주 9월 오늘이 22일이니까 다음 주부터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, 그러니까 일요일 날 한 번만 딱 줘야 되겠습니다. 야, 여기도 이렇게 고추가 이렇게 되네요. 10월 달에는 상황 봐서 제가 물을 끊을 생각입니다. 일단은 이거는 물렀는 것 같은데, 예. 10월 달에는 물을 끊고 빨리 익혀야 되니까, 야, 이거 다 따겠나 싶습니다. 일단은 뭐 풋고추로 안 익은 거는 장아찌 담글 거라서, 야, 여기 탄저병, 예, 이렇게 탄저병이 왔네요. 여기도 요 뒤쪽 그 골에 탄저병 온 게 제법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마 요 근처에는 다 탄저병이 왔는 것 같아요. 여기도, 저 안에도 이렇게 탄저병이 이렇게 와 있네요.
아, 이거 아휴, 담배나방 피해하고 탄저병 피해, 요것만 조금 방제 신경 쓰면은 무난하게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정말 방제가 이 산골에서 참 이게 벌레 방제하는 게 참 힘드네요. 예. 여기는 가지 조금 전에 수확을 했고, 이거는 이제 조금 더 커야 되니까. 고추가, 야, 지금 시들음병이 왔던 거, 앞전에 왔던 거 여기 한 포기 뽑아냈고요. 야, 이 전부 다 막 담배나방, 예, 구멍 내서 파고들어가니까 빗물이 들어가서 이래 물러져 버리네, 전부 다. 야, 요거 탄저병 이렇게 오네요. 오늘도 탄저병 치료약 방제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야, 이 참 너무 우거지다 보니까 정말 힘드네요, 방제하기가. 얘도 물러진 거. 야, 이거 여기는 완전 누워버린, 안쪽으로 넣어버리면 너무 우거지고. 야, 으차. 아, 정말 이게 탄저병 온 게 너무 많네요. 어우. 야, 방제를, 이거를 중간에 제가 퇴근하고 밤에 와서 한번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방제하고 3일마다 한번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래 갖고는 도저히 안 되겠네요. 예. 너무 너무 우거지고 하다 보니까, 내년에는 이 유인 작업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은 품종을 키를 작은 품종으로 하든지. 참, 고추 재배는 하면 할수록 재미는 있는데 어려워요. 이게 또 어려운 만큼 노력하면 또 성과가 보이니까 또 재밌는 것 같고요.
이거 물러지고 한 게 너무 많네요. 담배나방 피해 때문에. 아휴, 여기도 그렇고, 야, 탄저병 온 게 제법 있네요. 아마 요 안쪽에 안 보이는데도 많지 않을까 싶네요. 지금 여기도 그렇고, 야, 요도 있네. 여기도 이렇게 전형적인 탄저병. 앞전에 가지 꺾인 거 그냥 조금 매달려 있어서 뒀더니 이렇게 잎이 살아있네요. 그래도 일단 요건 그냥 둬야 되겠습니다. 야, 이거 으아. 야, 여기도 이쪽 골에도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 뭐 어느 정도 방제만 하면 뭐 저희 먹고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지금 고추도 지인들하고 이렇게 좀 주문 받은 게 있어서 그거만 좀 팔고, 나머지는 저희 가족들하고 친척들하고 좀 나눠드리고, 일단 10월, 아마 10월 언제지? 10월 한 중순 말쯤까지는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